오늘 시간에는 믿음으로 남기는 최후 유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말씀에는 믿음의 사람으로 요셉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삶을 살펴보면 정말 믿음의 모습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요셉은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이겨낸 사람입니다. 요셉은 어렸을 때 어머니를 먼저 여입니다. 어머니께서 요셉의 동생 베냐민을 낳았다가 먼저 돌아가시게 되고 먼저 천국에 가셨습니다. 요셉은 가정 환경도 참 어려웠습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자기 어머니 외에 세 명의 어머니를 두었기 때문에 요셉은 배다른 형제 열 명과 함께 살아야만 했습니다. 결국에는 형들의 미움과 시기를 받고 십칠 세 나이에 애굽으로 종으로 팔리게 되죠. 요셉은 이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잘 이겨냅니다. 아마도 요셉처럼 가정 환경이 어려웠던 사람이 없었을 겁니다. 어머니도 일찍 돌아가시고 또 배다른 형제들로부터 많은 어려움을 당하면서 참 가정 안에서 너무나 힘든 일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잘 이겨냅니다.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렸을 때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일하면서 성실하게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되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무려 감옥에서 십삼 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 젊은 나이에 감옥에서 십삼 년을 누명 쓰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이것도 믿음으로 잘 견뎌냅니다. 감옥 안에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꿈을 해몽하는 능력을 주시고 애굽의 왕이었던 바로 왕의 꿈까지 해몽을 하게 하시고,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의 특별 은혜로 인해서 삼십 세 나이에 당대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애굽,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은 이십이 년 만에 헤어졌던 아버지와 처음으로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때 아버지 만나면서 요셉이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모릅니다. 십칠 세에 아버지와 헤어져서 애굽에서 종으로 살고 그리고 총리가 되고 나서 이십이 년의 세월이 흐른 겁니다. 이십이 년 동안 얼마나 아버지가 보고 싶었겠습니까? 그리고 아버지 다시 만났을 때 요셉이 최소 다섯 번 이상을 웁니다. 정말 많은 눈물을 흘려야만 했습니다.
요셉은 그 모든 것도 다 믿음 안에서 다 이겨냅니다. 그리고 요셉이 아버지 야곱 모시고 이제 애굽에서 이제 형님들과 함께 십칠 년을 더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 백십 세 나이로 죽습니다. 요셉의 인생에 일어났던 모든 사건들을 살펴보면 참으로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많았는데, 눈물 흘릴 일도 많았는데, 요셉은 그 모든 일들을 믿음으로 잘 겪어냈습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참 놀라운 것이, 요셉의 인생에 있었던 그 많고 많은 믿음의 사건들 중에서 어떤 모습을 보고 요셉을 믿음의 사람으로 평가를 하냐면, 요셉이 죽을 때 남겼던 유언 때문에 믿음의 사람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참 독특하지 않습니까? 그의 삶의 평생에 살았던, 살았던 어떤, 어, 경험 속에서 믿음의 사람이라고 평가받는 것이 아니고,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기는 최후 유언 때문에 믿음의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는 겁니다. 요셉이 어떤 유언을 남겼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기억하사 출애굽을 하게 하시고 증조 할아버지 아브라함, 할아버지 이삭, 아버지 야곱이 살았던 그 약속의 땅, 고향의 땅으로 돌아가게 해 주실 것이다. 그러면 자기가 죽거든 애굽 땅에다가 자기의 시신을 묻지 말고 자기의 뼈를 가지고 고향 땅에 가서 고향 땅에 나의 시신을 묻어달라고 유언을 남기게 됩니다. 이 유언이 왜 특별한 유언이냐면, 요셉은 죽을 때 당시에 애굽의 총리였습니다. 당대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이집트의 총리였습니다. 대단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 또 권세를 가지고 있었고 엄청나게 출세를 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요셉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방 땅이었던 애굽 땅에서 자기가 얻었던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가 죽을 때 가지고 있는 물질과 지위와 명예와 출세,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믿음의 모습이죠. 그리고 자기가 백십 세의 인생을 살고 이제 죽게 되는데 자기의 시신을 이방 땅에 묻지 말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던 그 땅에다가 묻어달라고 유언을 남기는 겁니다. 사실 요셉이 죽을 때에 당시 이집트에서는 이제 고위 공직자들이 죽으면 미이라로 이제 시신을 만들었죠. 그리고 이제 관에다가 넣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요셉이 애굽에서 장사를 지내게 되면 뭐 왕이 묻혔던 그 피라미드 정도는 아니지만 아마 대단한 어떤 곳에 묻혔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게 중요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자기가 애굽에 묻히면서 얼마나 뭐 큰 피라미드에 묻히는 것, 그것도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은 자기의 시신을 하나님께서 주셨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다가 묻어달라고 유언을 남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요셉이 남긴 유언이 놀라운 사건이 아니었고, 요셉이 죽고 나서 사백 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그리고 모세 시대가 되었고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출애굽기 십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놀랍게도 요셉이 남겼던 유언이 사백 년 동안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백 년 후에 태어났던 모세가 요셉의 유언을 기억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대단한 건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에 요셉의 뼈, 그 미라 형태로 있었던 요셉의 관을 가지고 출애굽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바로 가지도 못하지요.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해야만 됐었습니다. 솔직히 광야 생활 사십 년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기가 먹고 살기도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시신이 담겼던 미라 형태의 시신이 담겼던 그 요셉의 그 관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가지고 다니다가 결국에는 가나안 땅에 묻게 되는 겁니다. 특별히 요셉이 또 가나안 땅에서 어디에 묻히게 됐냐면 이 섭리도 참 놀랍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백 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멘. 요셉이 묻히는 곳은 아버지 야곱이 예전에 사놓았던 곳이었습니다. 야곱이 사백 년 전에 가나안 땅에 사, 살았을 때에 사놓았던 땅에다가 요셉이 묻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이 묻혔던 그 땅이 대대로 요셉 자손의 언약의 땅이 되게 됩니다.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요셉이 남겼던 유언이 어떻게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대대로 대대로 전해지고 있었을까요?
만약에 우리들이 이제 죽을 때에 자녀들에게 이제 유언을 남기게 될 텐데, 우리들의 유언을 한 몇 대 정도까지 기억을 하게 될까요? 아마 내 자녀들은 저를 기억하겠지요. 그리고 제가 남겼던 유언도 기억을 할 겁니다. 아마 저의 손자, 손녀도 저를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할아버지를 기억할 수 있겠죠. 그리고 증손자, 증손녀가 저를 기억할 수 있을까요? 저의 존재를 알고 있을까요? 제가 남긴 유언을 알까요? 고손자, 고손녀가 저를 기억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따져봤자 한 몇십 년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요셉은요, 참 놀랍게도 요셉의 자손들이요, 사백 년 후에도 요셉을 기억을 했다는 거예요. 야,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요셉의 인생을 살펴볼 때 요셉이 왜 믿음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이냐면, 요셉은 백십 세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 백십 년의 삶을 사는 동안에도 요셉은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가족들에게나 주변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요셉의 인생은요, 살아있는 동안에 백십 년이 중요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이 죽고 나서의 사백 년이 더 중요했습니다. 요셉은 죽었습니다. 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유언이 사백 년 동안 대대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요셉의 후손들이 요셉이 살았던 그 사백 년 전의 삶을, 믿음의 삶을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믿음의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광야 생활 사십 년 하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요셉이 그 관이 들어, 시신이 들어가 있는 그 관을 광야 생활 사십 년 하는 동안 계속해서 가지고 다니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기이한 광경입니까? 사람 묻혀, 사람이 들어가 있는 이 시신이 들어가 있는 관을 광야 생활 사십 년 하는 동안 계속 가지고 다닙니다. 요셉의 후손들이 얼마나 요셉이 남겼던 유언을 마음속에 간직을 하고 있었으면 요셉의 시신이 담겨있는 관을 광야 사십 년 동안 메고 다녔겠습니까? 참 대단한 모습이죠. 놀라운 모습입니다. 요셉이 관에 묻히기 전에 남겼던 그 유언, 그 사백 년 동안 지켜줬고, 광야에서 사십 년 생활하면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기들도 먹고 살기가 힘든 상황 속에서 요셉의 관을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결국에 요셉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가서 묻히는 거예요. 참 대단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제가 중고등부 이제 수련회를 갔을 때에 그때 무슨 프로그램이 있었냐면 이제 저녁 시간에 어떤 특별 프로그램을 했는데 관에 들어가서 이제 묻히는 것을 시험해보는, 경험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실제 관을 똑같이 만듭니다. 실제 관 사이즈랑 똑같이 만들고 이제 제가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다 그런 체험을 했죠. 그 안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관뚜껑을 닫습니다. 그리고는 못까지 실제 박습니다. 그리고 흙까지 그 위에 덮습니다. 그리고 십 분 기다렸다가 다시 흙 걷어내고 그리고 못을 빼내고 이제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 관에 들어갔을 때 정말 깜짝 놀랄 경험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들어가는 저도 웃었습니다. 제 친구들도 선생님들도 다 웃었습니다. 막 깔깔깔거리면서 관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관에 들어갔는데 이제 관 뚜껑이 덮이죠. 그리고 못질을 하는데 야, 그 못질하는 소리가 저에게 굉장히 의미 있게 들렸습니다. 그리고 흙 덮이는 소리까지 들립니다. 어, 그때 야, 이게 죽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제가 간접 체험을 하는 거예요. 십 분을 기다리는데 와, 십 분이 얼마나 이게 길게 느껴졌는지 모릅니다. 나중에는 이게 관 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뭐 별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후회도 하고 회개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제가 정말 관뚜껑 열고 이제 다시 나가게 되면 <laughs> 정말 다른 삶을 살겠습니다. 뭐 결단도 하고 나중에는 이제 너무 답답하니까 이제 뭐 좀 열어달라고 제발 나를 좀 꺼내달라고 관에서 막 관뚜껑을 두드리고 막 그랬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체험 끝나고 이제 관에서 나왔지요. 그때 제가 달라졌을까요? 안 달라졌을까요? 하나도 안 바뀌었습니다. 예. 그 효과가 며칠이 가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관뚜껑 관 속에서 하나님 앞에 결단했던 그 모든 약속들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요셉은 유언을 남기고 나서 죽고 나서 관에 들어가고 났는데 사백 년 동안 그 유언이 지켜지게 되었고 사백 년 동안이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유언이 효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남겼던 유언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영향력을 주었고 자기 자신이 변할 뿐만이 아니라 그 유언을 지키고자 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까지도 바꿔 놓았던 거예요. 그러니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믿음이겠습니까? 오늘 저희들이 요셉의 삶을 결, 묵상하면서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과연 나는 요즘 인생을 살아가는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일까? 나는 최종적인 내 인생의 목적을 어디에다가 두고 살고 있을까? 요셉은 이방 땅에 묻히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약속의 땅에 묻히기를 원했습니다. 요셉이 죽을 때 가지고 있었던 물질과 명예와 지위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요셉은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게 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도 역시 두 다리를 땅에 두고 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생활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지금 인생의 광야를 살아가면서 너무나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때에 이 세상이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종착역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영원한 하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장차 내게 주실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과연 나의 남은 삶을 어떻게 결단해야 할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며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내 자신과 내 가족 정도만을 위해서 사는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서, 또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셉과 같은 그 믿음을 우리들도 본받기를 원하고, 요셉은 백십 년의 인생을 사는 동안에도 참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았지만 죽고 나서 사백 년 동안 남겼던 그 믿음의 유산이 더 귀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여러분들이 죽고 나서 여러분들의 자손들이 여러분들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의 삶을 따라가고 여러분들이 남기셨던 그 믿음의 유산들이 대대로 대대로 전해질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